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원래 커피존을 <laughs> 원래는 저쪽에다가 커피존을 만들었었는데 얼마 전에 대청소를 하면서 이쪽으로 옮겼어요. 이쪽에 있던 전자레인지는 이쪽으로 <laughs> 들어갔습니다. 그럼 여기에 있던 밥솥은 어떻게 됐냐? 저희가 밥통이 망가져서 고치려고 했는데 뭔가 그 안에 패킹이 있는데 그거를 갈아서 끼웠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넣어놓은 상태고 저희는 지금 햇반으로 상태를 보존하고 <laughs> 있는데 이쪽으로 커피존을 옮겨가지고 <clears throat> 나가기 전에 커피 한 잔을 할까 아니면 붓기차를 마시고 나갈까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그럼 오늘 붓기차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올리고 붓기차. <clears throat> 짠! 이거 제가 보여드렸던 그 슈링티? 퓨리티 슈링티인가? 이름 되게 헷갈려서 이거를 마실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 놓고 이렇게 두고 뜨거운 물 지금 하고 있어서 넣어서 마실 거예요. 어휴, 안 되겠다. 여러분, 어제 제가 지난번 브이로그에서 나주를 갔다 온다고 했잖아요. 근데 안 그래도 진짜 나주를 효를레이를 타고 갔다 왔는데 신랑이 거의 운전을 하다가 제가 휴게소 들렸다가 또 출발을 할 때 좀 차가 없는 그런 곳에서는 제가 운전을 했었거든요. 근데 <laughs> 제가 좀 밟더라고요. 근데 저는 기본 120에서 130으로 밟았으니까. 근데 이게 여러분, 고속도로에서 초보자분들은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 고속도로에서 달렸던 그 감각이 또 있잖아요, 처음에. 근데 제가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이제 다시 시댁 가가지고 이제 짐 내려놓고 또 저희 집으로 갈 때는 제가 운전을 했단 말이에요. 신랑이 술을 마셔서. 근데 일반 도로에서도 막 밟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진짜 위험하다 해가지고 초보자분들은 적응할 때까지는 고속도로 갔다 와서는 시내 주행을 조금 하루 정도는 있다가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지금 뜨거운 물 한 이 정도 부어놨고 좀 미지근하게 마시려고 찬물을 좀 넣어서 얼른 준비를 하겠습니다. 지금은 11시 41분이에요. 그럼 저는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회사 후배들이랑 밥 먹으러 나갈 거예요. 이렇게 두고 충전기를 꽂고 나가기 전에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직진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리가 있을려나 모르겠다. 나가서 세탁을 맡겨야 돼가지고. 입술. 요즘 진짜 건조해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일단 목적지 회사
일반도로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
나갑시다. 세탁을 먼저 좀 맡겨야 돼서 후문으로 오늘은 나갈 겁니다. 왜 이렇게 못 잡니?
주행하세요.
여기 진짜 어린이 보호구역 30km 진짜 못 가겠던데요, 여러분. 진짜 못 가요. 갈 데가 못 돼. 30km를 달려봤는데, <laughs> 그럼 저는 이따가 또 도착하면 켤게요. 여러분, 저 지금 여기 공항에 왔는데 지금 핸드폰이 계속 먹통이에요. 여기 지금 보이시려나? 막 돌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전화를 걸려고 해도 전화가 안 되고 핸드폰도 꺼지지도 않고 지금 먹통이라 어떡하지? 큰일 났네. 근데 이거를 끄고 싶은데 안 돼요. 안 먹혀. 이거 핸드폰이 얘 전화도 안 돼.
네, 말씀하세요.
아니, 아니야. 지금 꺼졌어요. 꺼졌어. 미안해요. 지금 여기 주차장에 와 있거든요. 근데 미치겠나? 일단 시동 먼저 꺼야겠다. 오.
맛있어 보인다. 미국산.
이따 커피 사서 누구 차에서 먹자.
네, 내 차에 타. 넓은 내 차.
북한 사람하고 손 흔들고 대화도 합니다.
이거 잘 안 보인다. 여기 좌회전 안 되나 봐. 돼?
여기 안 되지.
안 되지. 아, 그냥 가.
거짓말이죠. 에이.
승기 안녕.
보이기는 잘하면 맑은 날은 보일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뭐야?
논이나 산 같은 게 보일 것 같아요.
망했다 우리.
예. 분들 팩트 체크해 주세요.
아니야, 어디 여기서?
여기서 좌회전 받아야 돼.
비보? 지금 가도 되는 거지?
가지. 사람 차 없잖아.
소갈비 돼지갈비예요? 소갈비죠? 돼지갈비. 갈비는 돼지갈비도 소갈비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서 이렇게 꺾을까? 아씨 안 되지.
상관없어.
아 그래?
닭갈비.
찍는 거 없잖아.
응.
닭갈비 맛있어요. 닭갈비 맛있어요. 갈비 들어가면 다 맛있어요.
오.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렇게 성공했는데
찍히는 거 없지?
없어.
없으면 막 해야 돼.
여긴 영천이죠.
뭐 얘가 찍고 있었네.
아, 망했다! 이거 우회전은 어딘지 알 거야?
저 택시 있는 데로 가?
택시 가는 데.
아, 제가 저 타는데 거기는 화장실 없지. 그렇죠. 근데 들어가기 전에 있던가.
와, 여기 다 없앴네?
그러네.
네. 야, 플랫폼.
안 와, 택시 안 와요.
오, 야, 신기하네.
알지 어딘지.
어.
저 롯데몰.
맞아요. 애매해, 애매해.
어머, 저기 다 없앴네.
그러니까.
대박이다.
이거 없애나 보네.
그러게.
3267님. 파주 군산입니다. 네.
어머.
천천히 해.
<laughs> 밟고 있는데?
미쳤나봐.
지하 2층?
이거 1층이네. 하나 그냥 내려가.
<laughs> 나 기름도 넣어야 되는데 기름 넣어주라.
바지 사 얻어 입었으면은 안녕하세요.
아, 그러면은 우석 씨 이거 바지 사줬으니까 승기한테 기름 넣어달라고 해야겠다.
와, 사이코다.
<laughs>
속에 낚시였구나 이거.
N N?
N26.
M20?
N.
N? 7666? 맞네. 이거 긁을까? 어디다 대야 돼, 주차?
이렇게 대봐. 자신 있으면 대봐.
어? 아, 못돼, 못돼, 못돼. 어떻게 돼? 무서워.
진짜? 쌍용. 때문에 그 시내에서 고기 냄새가 확 나는
그치. 이 정도면 돼.
진짜 맛있는데. 예.
아, 완벽해.
예, 좋아하시겠죠. 난 얘기지.
문콕.
불고기 이런 거는 뭐 바로 나오고.
자기야! 아이고. 자기야!
주차 똑같이 하세요.
아, 참어!
<laughs>
여기 서 있어봐. 멀리서 찍어줘, 형. 길게 찍어야지.
오! 되게 잘 찍는데? 오! 뭐가 디카페인이래?
저거.
신기 잘 마실게. 아, 왜 이래. 야.
저희 카드 아무거나 하나 뽑아주세요.
네, 갈게. 이따 전화할게.
하나 뽑아주세요.
Yes!
아, 아까 전에 그냥 나 나가.
Yes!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 저는 후배들이랑 같이 오늘 점심도 먹고 쇼핑도 하고 했는데 쇼핑한 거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짠! <laughs> 러쉬에서 아주 오랜만에 입욕제랑 팩을 샀어요. 보여드릴게요. 요즘 또 크리스마스 시즌이라고 해서 크리스마스에만 그러니까 요번 12월에만 살 수 있는 그 시즌 제품이 있대요. 그래서 그거를 막 봤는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gasps> 이거 냉장고에 넣어놨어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 이건 입욕제고요. 이거 이름이 뭐였지? 아, 이거 러쉬는 이름을 참. <laughs> 짜잔. 그냥 이렇게 하얀색으로 된 거 잘 보이시나요? 근데 약간의 뭔가 금색빛이 살짝 들어가 있는 그런 건데 이게 물에 풀면 또 기가 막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이름이 안 써있네? <laughs> 제가 이거 자막으로 옆에다가 넣어두도록 할게요. 요즘 굉장히 몸이 건조해서 <laughs> 막 로션이나 이런 거 되게 막 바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팩! 팩은 사실 마스크를 끼고 다니까 지금 여기도 여드름이 있는데 여기 또 어딘가 있거든요. 근데 여드름이 너무 막 자주 나기도 하고 뭔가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은 거예요. 막 예전 같았으면은 그냥 여드름 왜 초기, 중기, 말기 이렇게 따져보면은 초기로 되어 있는 여드름들이 많았었거든요. 초반에는 날 때. 근데 지금은 날 때부터 뭔가 말기로 되어 있는 여드름 농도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되게 막 아파요. 여기도 지금 진짜 위치가 여러분 딱 마스크를 끼면은 그 위에 딱 걸치는 그쪽이라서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너무 짜증나요. 짜잔. 이게 뭐랬더라? 언니가 이게 여러분 마늘이랑 티트리 잎이 들어간 팩이거든요. 이거 원래 이렇게 묽었었나? 이렇게 지금 많이 묽어가지고 보여드리기가 힘든데, 그리고 없어요. <laughs> 쇼핑 끝! 내일은 또 마지막 휴무 날인데 내일은 또 오랜만에 집안 청소를 할 거예요. 저번에 한번 휴무 날 아주 그냥 하루 종일 청소만 했는데 내일의 목표는 냉장고 청소 싹 할 거고, 그 다음에 팬트리 안에가 조금 지저분해요. 그래서 유통기한 지난 거 다 버리고 안에 싹 정리해가지고 할 거예요. <laughs> 여러분, 저는 저녁을 먹을 건데요. 어제 저희 어머님이 김장하고 나주에서 이제 올라오셔가지고 저희 김장김치를 주셨습니다. 꺄! 보여드릴까요? 헉, 맛있어 보인다. 그죠? 너무 맛있어 보여서 이거랑 같이 밥을 먹으려고. 아, 그거. 이거를 빼먹었네요. 제가 요즘 낫또를 매일 먹어요, 매일. 근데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 만들었던 고추 다짐장이거든요. 이거랑 계란 후라이 해가지고 비벼 먹으려고요. 그럼 김치 먼저 썰어야겠어요. 앞치마. 얘도 흰색. <laughs> 괜찮습니다. 왜냐? 얘는 어차피 더러워졌으니까요. 맛있겠다.
지금은 짠! 아침 9시 반입니다. 휴무 날이라서 푹 자려고 했는데 욕조 청소, 아니, 욕조 관리? 점검이 있다고 하셔서 깨버렸어요. 근데 어제 시킨 쓱배송이 도착을 해가지고 그냥 일어났습니다. <laughs> 지금 바지가 굉장히 화려한데 어제 후배들이랑 점심 먹고 놀면서 길거리에 있는 이런 고쟁이 바지를 팔길래 사준다 해가지고 <laughs> 했는데 안에 여러분 이렇게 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따뜻하고 아주 펑퍼짐해서 편하더라고요. <laughs> 무엇을 샀는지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거는 이거 꿀키 핫도그. 얘는 할라피뇨 체다치즈 핫도그. 이거랑 또 꿀키 핫도그 일반 고구마 모짜렐라 핫도그. 이거 요즘 유튜브에 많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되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쓱 구매하는데 리뷰에도 후기가 괜찮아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핫도그 이렇게 하나씩 들면은 배고플 때 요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사봤어요. 곰탕, 이 피코크 거를 사봤습니다. 오늘 떡국을 해먹을 거라서 사골 이거 곰탕 한번 사봤고, 짜잔! 떡국떡. 제가 떡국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올해는 좀 설날이 아니고서도 떡국을 많이 만들어서 먹었거든요. 그래서 떡국떡을 한번 사봤습니다. 떡국이랑 이렇게 같이 하면은 파랑 계란만 풀어가지고 딱 넣으면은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는 떡만둣국을 안 좋아합니다. 떡국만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사실 이거를 사려고 쓱배송을 시켰거든요. 짜잔! 고구마. 밤고구마도 샀습니다. 며칠 전에 나 혼자 산다를 보니까 경수진님이 이거를 오븐기에다가 넣어서 먹더라고요. 근데 신랑이 그거 보더니 한번 사달라고 해가지고 사봤어요. 원래는 맨날 이렇게 찜기에 해가지고 했는데 그것보다는 오븐이 차라리 나을 것 같아가지고 저도 한번 오븐에 다 해먹고 에어프라이어에도 해먹으려고 사봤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휴무를 보내겠습니다. 안녕.
나 어제 몇 분 했더라? 30분.
어제 30분 하지 않았어?
스타트. 응.